아, 미술관까지 가야 되잖아.
아니, 엉덩이 이제 앉았는데 바로 출발한다고.
엄마 배 다리 아파.
가방 가방 늘어나.
엄마 커피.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몇 명? 짠.
뭉개고 싶다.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
거기서 찍을 필요가 없어. 하나 둘 셋은 계속 한다? 근데 안 들려 중요한 거.
춘식이 매직. 들어갔어요.
우와.
가위바위보. 팡! 팡 하는 거 아니야? 이거를 막아! 아니, 이걸 막고 얘, 얘.
혼자 빼야 돼. 아? 그렇게 아.
어, 어.
뚝불 이런 거랑.
이거다. 어, 어, 떨어지기 직전이야.
웃지마, 웃지마, 웃지 말라고.
네.
맛있겠다. 진짜 조용하게 잘 지내.
여기, 여기서.
네, 잘 지내.
아니요. 아, 운전 조심하고.
운전 조심하고 고생하고.
진짜.
켜. 나와 좀.
빠빠. 빠빠.